네, 달콤쌉쌀한 노동 그림책 세 번째는요, 바로바로 박숲 작가가 쓰고 그린 오미자입니다. 작가님의 데뷔작이기도 한데요. 어, 우리나라에서 노동을 다룬 그림책들이 좀 있기는 하지만 이천십구 년 이 그림책이 나왔을 때는 좀, 어, 이 독자들의 뜨거운 반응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요, 본격적으로 여성 노동자들만을 이제 다룬 작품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주제에 꼭 맞아서요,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자, 표지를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목은 오미자이고요. 이 중에서 미자 씨는 누구일까요? 네, 약간 뭐 색깔이 들어간 사람이 한 다섯 명 정도 보이는데요. 주-, 이거 그 어떤 분이 미자 씨인지는 책을 보면서 차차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면지를 빠뜨릴 수 없지 않습니까? 아까 표지에서도 이제 컬러가 들어간 사람은 단 다섯 명이었는데요. 여기 면지에서도 다섯 명의 여성 노동자들이 나옵니다. 언뜻 보셨을 때는 네, 어떤 직업인지 뭐 살짝은 보이지만 자세한 거는 책을 통해서 보면 되겠네요. 자, 짜잔. 이게 가장 첫 장면입니다. 네, 이렇게 정답을 쉽게 알려줘도 되나요? <laughs> 우리는 모두 미자입니다. 이 그림책, 이 박숲 작가님이 설정으로 해놓은 게요, 다섯 명의 여성 노동자가 나오는데 어, 모두 이름이 미자씨다 라는 재미있는 설정으로 들어갔습니다. 어떤 일을 하는 여성인지 면지에서 살짝 나오기는 했지만 지금부터 한번 넘겨서 자세히 볼 예정이고요. 어, 얼굴에서 은은한 미소를 짓고 있는 게 뭔가 쏟아져 나오는 자부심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참 보기 좋은 표정들인데요. 그 다음 장면으로 살짝 넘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미자 씨는요, 김미자 씨입니다. 활기찬 미자 씨예요. 밥벌이라는 게 뭐 당연히 다들 힘들죠. 저마다 여러 가지 까닭으로 힘들겠지만 일 자체보다는 이 사람들의 시선 때문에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나는 이곳에서 투명 인간인 걸까요? 라고 괴로워하는데요. 엘리베이터 벽에 뭐라고 적혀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외부인이나 청소 근로자는 탑승을 자제해 주시고 비상계단을 이용해 주세요 라고 적혀 있습니다. 어, 프랑스 사회학자 피에르 부르디외가 구별짓기라는 개념을 사용했습니다. 일상 속에 계급 구별짓기인 거예요. 이 장면처럼 아무런 이유 없이 청소, 너는 청소 미화원이니까 엘리베이터를 쓰지 마 라고 한다든지, 비정규직과 정규직이 하는 업무는 똑같을지언정 유니폼을 다르게 입히던, 입힌다든지 하는 그런 행동들입니다.
이건 첫 번째 미자 씨였고요. 그 다음 미자 씨를 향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청소 노동자 김미자 씨였습니다. 두 번째로 등장하는 미자 씨는요, 신미자 씨. 신미자 씨는 피하지 않는 미자 씨라고 앞장면에서 제가 보여드리진 않았지만 적혀 있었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위험한 전기 작업도 마다하지 않는 미자 씨죠. 사람들한테 근데 이런 말을 듣곤 합니다. 아, 저기 봐, 기사가 여자야. 아줌마가 제대로 할 수 있겠어요? 아, 빨리 좀 해주세요. 하면서 어, 직업 수행도와 관계없이 여자기 때문에 듣지 않아도 될 말들을 듣기도 합니다. 여자치고 우리도 어, 무심코 그런 말들을 하면서 살아왔을지도 모릅니다. 여자치고는 잘한다 라든지, 남자니까 뭐 그 부분은 섬세하지 못할 것 같다 라든지 하는 말들이죠. 세상 그 누구도 성별로 업무를 평가받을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게 무심코 말했던 적은 없는지 다시 한번 생각에 잠기게 됩니다. 그러면 그 다음 미자씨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거는 맞히기가 어렵지가 않아 보이네요. 세 번째 미자씨는요, 손미자씨입니다. 힘이 센 미자씨래요. 어, 역시 보니까요, 이사를 돕는 직무를 하고 있습니다. 힘든 업무 가운데서도요, 기운을 낼 수 있는 건 역시 이 따뜻한 동료들 때문이겠죠. 그거 많이 무거울 텐데 제가 들게요 하니까 괜찮아요, 제가 들게요 하면서 서로 으쌰으쌰 하면서 힘든 하루를 보냅니다. 어, 제가 근무하고 있는 초등학교라는 공간이 좀 그렇더라고요. 같은 학교에 근무하고 또 같은 학년이어서 협력할 일도 많지만 자기 개인 사무실인 교실에서만 머물다 보면 그냥 심리적으로 고립되기도 참 쉬운데요. 저도 기꺼이 동료들한테 마음을 열고 또 손을 건네는 동료가 여태까지 되어 왔는지 올해는 또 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반성을 하게 됩니다. 이제 제가 준비한 마지막 장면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번째 미자 씨는 이미자 씨고요. 오늘도 미자 씨랍니다. 어, 택배 노동자인 미자 씨예요. 어, 고객한테 택배를 전달하고 난 다음에 달콤한 요구르트를 받아서 마십니다. 음료가 달콤한 건 당연하지만 사실은 그 마음이 더 달콤한 게 아닐까요? 달콤한 맛에 내일을 살아가는 나는 이라고 했습니다. 이미자 씨의 오늘의 맛, 맛은 바로 달콤함입니다. 제가 몇 장면만 엄선해서 보여드리느라고 다 읽어드리지 못했지만 각자의 미자 씨마다 대표하는 맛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그 청소 노동자로서 엘리베이터를 사용하지 말라고 그 말을 들었던 미자 씨한테는 삶은 참 씁쓸하다라는 말이 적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전기 노동자는 무슨 맛? 또 택배 노동자는 무슨 맛? 이렇게 맛이 다 정해져 있었던 거죠. 어, 생각해보니까 다시 한번 제목을 보시면 이제 제목이 뜻이 좀 이해가 될 것 같기도 해요. 오미자, 오미자. 둘 다 읽어도 틀린 거 아니거든요. 무슨 뜻일까요? 오! 미자, 오! 이런 것도 되고요. 오가 숫자 오도 되죠. 다섯 명의 미자이기도 하고요. 제가 아까 뜬금없이 자꾸 이 맛이라는 말을 했는데 맛, 오미자, 오미자 발음하면 뭔가 좀 오지 않나요? 오미자라는 그 우리가 자주 즐겨 먹는 새콤달콤한 맛의 오미자 있잖아요. 그겁니다. 어, 노동에는 뭐 달콤한 맛, 씁쓸한 맛, 여러 가지 맛이 들어가 있다는 이 의미를 중첩해서 오미자라는 제목을 어, 만드셨다고 합니다. 오늘은 여성노동, 또 아동노동, 내 아버지가 하는 노동 등등 노동을 다룬 그림책 세 권을 여러분과 함께 즐겁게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풍성한 어, 주제 준비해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